안녕하세요. 한국외국어대학교 이재원 교수입니다. 에, 만나서 반갑습니다. 시청자 여러분. 이번 시간에는 어, 본격적으로 왕오천축국전의 결락자 문제 재구에 도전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그 이전에 우리들이 알아야 될 두어 가지 언어학적 개념에 대해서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에, 천구백육십 년대에 독일 뮌스터 대학에서 강의했던 텍스트 언어학의 선구자로 추앙받는 피터 하르트만 교수의 유명한 구절이 있습니다. 그것은 바로 텍스트는 첫 번째 언어 기호이다, 또는 텍스트는 오지, 오리지널한 언어 기호이다 라는 그런 주장입니다. 다시 말해서 언어 분석의 출발점을 낱말이나 문장으로 보지 않고, 저희들이 일반적으로 보통 생각하면 뭐 언어 분석할 때 낱말, 문장 이렇게 위로 올라가는 거라고 생각을 하지요. 그렇게 보지 않고 그보다도 더 큰 단위인 텍스트가 출발점이라는 겁니다. 쉽게 말하면 bottom-up이 아니라 top-down이라는 것이죠. 아, 이러한 텍스트 언어학의 태동은 상호 텍스트성이라는 개념을 낳습니다. 이 상호 텍스트성은 모든 텍스트는 인용의 모자이크 또는 모든 텍스트는 또 다른 텍스트의 흡수와 변형이다 라고 이제 줄리아 크리스테바라는 에, 프랑스에서 활동했던 에, 문예평론가 언어학자가 이렇게 얘기를 하는데요. 사실은 이 얘기는 조금 이상하게 들릴지도 모르는데 우리들이 보는 그 텍스트는 다 예전에 이미 있었다 그런 거죠. 그래서 이런 주장에 따르면 신약성서 전도서의 구절처럼 하늘 아래 새로운 것이 하나도 없습니다 라고도 얘기할 수 있겠습니다. 또 이렇게 얘기할 수 있습니다. 인간은 창조하지 않는다. 단지 발견할 뿐이다. 다시 말해서 우리가 뭐 텍스트 보는 모든 텍스트는 그 이전에 있었다. 우리는 남의 거 가지고 이렇게 각주 달고 인용하고 그런 거다라는 겁니다. 이게 이제 포스트 모던 시대에 오면서 아주 유명한 이제 그 구절이 됐습니다. 그래서 이제 아, 텍스트는 어떤 또 다른 텍스트에 빚을 지고 있다고 얘기할 수도 있고요. 요거를 이제 외적 상호 텍스트성이라 그럴 수도 있고, 그 다음에 한 텍스트 안에서 어떤 구절들은 그 텍스트 안에서 또 다른 구절들한테 빚을 지고 있다, 관련을 맺고 있다 라고 할 수 있습니다. 요거를 내적인 상호 텍스트성이라고 얘기할 수도 있습니다. 아, 이러한 사실들은 우리가 지금 혜초의 왕오천축국전의 결락 부분을 제거하는데 아주 토대가 되는 개념입니다.
뿐만 아니라, 뿐만 아니라 아, 천구백이십 년대 유럽 언어학계에서 프라하학파라는 일군의 언어학자 집단이 이렇게 있었습니다. 프라하는 지금 체코의 수도지요. 아, 이들은 문장 분석의 단위를, 아, 기존에는 문장 분석할 때 저희들이 뭐 중고등학교 영어 시간에 처음 이제 언어학적인 문법을 배웠겠지만 주어, 동사 이런 식으로 이제 이렇게 어, 분석을 하지요. 그런 문법적인 단위에서 벗어나 가지고 문장 분석은 그렇게 분석하면 안 된다. 문장이라는 것은 의사소통 단위인데 의사소통 단위라는 것은 새로운 정보가 상대방한테 이렇게 가는 건데 어떤 그 새로운 정보라는 것은 항상 옛날 정보하고 같이 섞여서 이렇게 상대방한테 이렇게 간다. 그렇기 때문에 우리가 보통 얘기하는 하나의 문장에는 새로운 정보, 옛날 정보, 화청자가 커뮤니케이션 서로 이제 그 파트너랑 커뮤니케이션을 하는 사람, 송신자, 수신자가 서로 알고 있는 그런 정보가 있고요. 어, 수신자에게서 처음 나오는 새로운 정보가 있다고 주장을 합니다. 요것을 이제 서로 알고 있는 정보는 테마라 그럴 수 있고요. 새로 나온 정보는 청자가 또는 독자가 새로 받아들이는 정보는 레마라고 할 수 있습니다. 그래서 이제 테마 레마 이론이라는 것이 천구백삼십 년대 프라, 프라학파의 그 학자들에 의해서 이제 언급이 이렇게 됩니다. 자, 예를 들어서, 예를 들어서 어, 전래동화의 전형적인 다음과 같은 패턴을 한번 보겠습니다. 여기 지금 문장이 세 개가 이렇게 있는데요. 아, 옛날에 어떤 왕이 살았습니다. 두 번째 문장, 그 왕은 딸이 둘 있었습니다. 세 번째 문장, 그 딸의 이름은 세라와 노라였습니다. 라고 이제 문장들이 계속 이렇게 전개돼 갑니다. 자, 이때 문장 첫 번째 레마, 새로운 정보는 어떤 왕입니다. 그 다음에 옛날에 누구누구가 살았습니다 라는 것은 테마입니다. 화자와 청자, 아, 글을 쓰는 사람과 글을 읽는 사람 둘 다 이제 알고 있던 옛날 정보라는 거죠. 또한 문장 두 번째 일의 레마였던 어떤 왕, a king, 독일 말로 하면 ein König, 이것은 이미 한 번 등장했으므로 두 번째 문장에서는 이게 이제 테마가 되겠죠. The king, 이렇게 되겠죠. 그래서 이러한 테마를 바탕으로 또 다른 레마, 딸이 둘, 요거는 지금 처음 나오는 거죠. 요거 등장하게 됩니다. 자, 이쯤 오게 되면 조금 눈썰미가 있으신 우리 시청자분들께서는 아, 그러면 부정관사는 레마의 표지고 정관사, 정관사 또는 대명사는 테마의 표지라는 것을 알아차릴 수 있을 겁니다.
자, 그래서 저희들은 이러한 이론에 힘입어 가지고 우리들은 군데군데 뭉텅이로 열세 자, 열네 자, 열다섯, 열여섯 자 그렇게 이제 결락된 왕오천축국전을 재구성할 수 있는 가능성이 생겨났습니다. 또한 이러한 이론은 독일어와 같이 관사가 발달한 언어 분석을 아주 용이하게 합니다. 자, 이제 본격적으로 저희들이 왕오천축국전의 첫 부분으로 가보시겠습니다. 첫 부분에서 결락이 이렇게 됐고요. 그 다음에 이제 왕호천축이 이렇게 시작이 되죠. 음, 요 부분은, 요 부분은, 어, 지금 보면 결락되고 그 다음에 보, 보물 보자가 나오고요. 적적 나형, 어, 외도 부저의 이런 식으로 이렇게 나옵니다. 이것이 맨 첫 줄인데요. 어, 요 부분은 맨 처음에 등장하는 캐피탈이 페사리국, 나라 이름입니다. 바이샬리국 그리기도 하고요. 페사리국 그리기도 하는데 지금의 이렇게 이렇게 지도책에서 따져보면 방글라데시 그 근처 어디쯤 될 것 같습니다. 어, 페사리국을 설명하는 장인데 보시는 것처럼 많은 글자들이 잘 안 보입니다. 일단 가장 처음에 등장한 보물보자, 보자가 왕오천축국전 내에서 등장한 환경을 우선 한번 살펴봐야 되겠습니다. 보물보자가 어떤 거를 뜻하는지 살펴보니 오천팔백 자에 결락되지 않은 글자들을 쫙 살펴보니까 한 서른한 군데 정도가 이렇게 나옵니다. 백이십팔 행 중에서 백십일 행까지 이렇게 해서 서른한 군데가 나오는데요. 에, 그때 보자는 홀로 등장, 보물보자가 홀로 등장하는 경우는 한 번도 없고요. 앞에는 항상 어, 석삼자고 같이 등장합니다. 따라서 이 보자 앞에는 지금 왕오천축국전의 맨 첫 글자가 보자라 그랬죠? 그 앞에는 삼자가 안 보이지만 아, 요거는 삼자겠다. 그래서 삼보, 세 가지 보물라고 이제 추정을 하게 됩니다. 이 삼보는 사실은 불교에서 이미 중요한 낱말, 그거를 우리는 세상 지식을 통해서 여러 불교 문헌을 통해서 알고 있습니다. 이러한 백과사전적인 지식으로 우리들이 알고 있는데, 요거는 이제 불, 법, 승에 관한 불교의 그 용어입니다. 중요한 개념입니다. 또한 왕오천축국전에서 그 지금 맨 앞에 나오는 바이샬리국의 맨 첫 번째 나오는 보적, 보적족 또는 보적 나형 외도 그런 식으로 등장하는 경우는 한 번도 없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보자 뒤에 바로 이제 끊어진다는 거죠. 문장이 다르게 시작된다고 이렇게 보는 겁니다. 이런 식의 분석 방법을 우리들이 내적 상호택성에 의존했다고 추정할 수 있습니다. 또한 혜초가 여행기를 저술했을 때 참조할 만할 법한 대당서역기, 이것은 한 혜초의 그 왕오천축국전에 나오기 한 백 년 전쯤 이야기인데요. 아마 제 추측에는 혜초 스님도 어, 현장에 대당서역기를 옆에다 이렇게 끼고 그 두루마리를 끼고 여행을 하지 않았나 싶습니다. 대당서역기에서도 삼보는 아주 자주 등장합니다. 이것은 상호택성 개념을 염두에 두었다고도 할 수 있습니다. 이런 식의 분석은. 자, 이러한 왕오천축국전을 문장 단위로 번역하면 다음과 같습니다. 아, 외도는, 아, 보, 외도는 삼보를 숭, 숭배하지 않는다 그러는 것은 저희들이 추정한 거요, 한 거고요. 맨 처음에 첫째 줄 보면 보물 보자만 나온다 그랬죠. 그리고 두 번째, 두 번째 줄은, 아, 맨발이고 알몸이다. 적족, 붉을 적자, 다리 족자입니다. 나형, 벌거벗을 나, 형태형, 나형, 벌거벗었다는 뜻입니다. 그리고 부저, 옷을 입지 않는다, 부저의, 뭐 이런 식으로 이렇게, 이렇게 번역이 돼 있는데요. 여러 군데가 결락이 되고 문장 두 개 정도가 결락됐다고 추정을 하고, 그래서 아, 왕오천축국전의 첫 장인 패사리국 장에서는 첫 부분 외에도 여러 군데 결락이 있는데 삼보의 앞부분을 제외하면 총 마흔일곱 자가 결락된 것으로 저희들은 추정할 수 있습니다. 이것은 여섯 일곱 개 테마 레마 구조, 다시 말해서 여섯 일곱 개 정도의 문장으로 환원될 수 있지 않은가, 이렇게 추정할 수 있는데요. 저희들이 그렇게 추정하는 이유는 돈황본 전체 글자 수 오천팔백 자, 오천팔백칠, 뭐, 오천팔백여 자라 그랬죠. 보이는 게. 아, 요것을 테마 레마 구조로 환산한 대략의 평균치에 해당됩니다. 다시 말해서 아, 돈황본에 실려있는 약 오천팔백구십여 자, 육천 자 정도가 아, 테마 레마 구조를 판별하기가 용이하겠죠. 그래서 독일어 번역본에 보면 이것이 천백여 개의 문장으로 구성되어 있습니다. 그래서 보통 이렇게 보면 삼보에서부터 이 장의 말미까지, 페사리국 바이샬, 바이샬리국의 장의 끄트머리까지 대략 열다섯 내지 열네 개, 열네 개 내지 열다섯 개의 테마레마 구조, 문장 정도로 상정할 수 있을 겁니다. 이는 연이어서 등장하는 구신하국 장이 스물세 개의 테마레마 구조로 구성되어 있으므로, 어, 여기서 또, 어, 시문구를 포함했다고, 시문구를 포함한 일곱, 여덟 개 문장인데요. 이때 시문구에 대해서 간단히 또 제가 설명을 드려야 될 것 같습니다. 시문구란 말 그대로 텍스트 시작 문장입니다. 장의 시작 또는 텍스트의 시작 문장입니다.
에, 왕오천축국전에는 총 스물세 군데 시문구가 등장을 하는데요. 혜초 선생, 혜초 스님은 자신이 직접 다녀간 곳에 관한 기술은 반드시 어디서부터 쫓을 종자를 쓰고요. 어느 방향으로 동서남북 얼마 동안, 예를 들어 십오 일 또는 일월 그러면 한 달 이렇게 가서 행, 갈행자를 쓰고요. 그래서 어디에 이르렀다, 닿을 지자를 이렇게 씁니다. 그런 식의 시문구를 이렇게 사용하고 있습니다. 그러니까 저희들이 이제 결락돼서 보이지는 않지만 페사리국 또는 바이샬리국을 기술할 때도 시문구는 일단 있었다는 것이죠. 이 페사리국, 바이샬리국의 구체적인 테라, 테마레마를 구조로 이렇게 그려보면 지금 여기 화면에 보이시는 것하고 똑같습니다. 첫 번째 문장은 테마레마 요 시문구가 되겠죠. 어디서 며칠 동안 어느 방향으로 얼마를 갔더니 페사리국에 도착했다. 그리고 이 나라에는 어쩌고 저쩌고 그래서 한 여섯 일곱 개 문장이 등장을 하고요. 그 다음에 이제 삼보를, 삼보가 나오는데 요 삼보는 아, 대개가 이렇게 보면 숭상한다 안 한다 뭐 그런 뜻이니까 삼보를 숭상했다 안 했다가 나오는데, 그 뒤에 이렇게 보면 외도가 나오니까 요 외도를 가지고 또 이렇게 뭐 이렇게 따지게 되면 삼보를 숭상하지 않는 거로 이렇게 저희들이 이제 판단, 판단할 수가 있겠죠. 총 이렇게 보면 페사리국장에는 여덟 개의 테마레마, 아, 레마가 등장함을 알 수 있습니다. 이때 레마라는 것은 새로운 정보입니다. 여기 보면 외도가 등장을 했죠. 외도, 페사리국은 외도가 있다 뭐 이런 식으로 처음 나오는 거니까 이걸 레마라 그럴 수 있죠. 그 다음에 외도는 또, 아, 그 다음에 문장에서는 테마가 돼가지고 알몸이다. 자, 외도가 알몸이라는 거, 알몸이라는 그 사실 자체도 이제 또 새로운 정보가 되겠죠. 그 다음에 맨발이다 뭐 이런 것들이 다 새로운 정보가 됩니다. 즉, 에, 에, 프라학파의 얘기에 의하면 이것이 이제 레마가 되는 거죠. 그 다음에 옷을 입는다 안 입는다, 이것도 이제 레마가 되겠고요. 음식을 보면 먹어치운다, 죄를 안 지낸다, 이런 것들이 다 이제 레마가 되겠죠. 그런 레마는 테마, 페사리국이라는 테마, 외도, 페사리국에 사는 외도라는 거, 그런 테마, 그 다음에 뭐, 어, 그 다음에 노비를 뭐 어떻게 매매하지 않는다는 등, 뭐 이렇게, 어, 죽이지, 살인을 하지 않는다는 등, 노비를 죽이지 않는다는 등, 그런 것들도 또 한, 다른 하나의 테마가 되고 레마가 될 수 있겠죠. 제가 이제 다음번에는 아, 이러한 결락자 제구가 어느 정도 신빙성이 있는가, 어느 정도 들어맞을 것인가에 대해서 검증을 할 차례입니다. 이를 위해서 저는 피란알사국 장의 결락 부분과 동일한 결락 환경을 어, 결락되어 있지 않는 온전한 텍스트, 온전한 장인 오장국 장을 설정해서 일부러 글자를 지워가면서 그거를 검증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